내 땀.
내가 몰라. 아, 진짜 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, 그러니까. 이거라도 해야지. 지금 너야? 아, 지금 너야? 야, 한번, 준비.
괜찮아.
꼴.
이거 하고 바로 이거 할게.
바로.
와, 진짜 조금.
바로.
물을 제가 다
소스, 참.
더 해도. 잘했다.
저 요리사? 요리사?
아니야. 아지라지.
이거 끓는 거 맞죠? 이거 끓는 거 맞죠?
귀여워 진짜.
우와, 느낌 있다.
이만 없어.
있어, 있어. 아,
아, 조금.
느낌 없어.
아, 하나도 없어. 제가 이거,
하이라이트.
이거
이건 상관없잖아요.
프로페셔널 알지? 우리 춤 추면서 기다리.
아우, 세비리, 아우, 세비리.
재미없다. 재미없다.
와, 힘들다.
응. 거의 됐다. 아, 맞다. 이렇게 해야 돼. 까먹었어.
이거 계속 돌려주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렇게 하면 안 해도 돼. 이렇게 계속 하면 빨리 이거 할 수 있어. 이렇게
이제 가자, 이제 가자. 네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너, 아니, 이거 너무 짧게 자르면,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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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떡볶이 힘드네.
아! Oh my god!
왜? 잠깐만, 잠깐만. 아.
아, 이거 더 있구나. 아, 이거 더 있구나. 와, 갑자기.